엄청 높은 거죠, 쌤?
그쵸?
아까 전에 저보고 돼지라고. 어, 어, 뭐야, 진짜 달라.
왜 이렇게 차이가 나는 걸까요?
저희 편집자랑은 원만하게 대화로 잘 해결했고요.
견디고 듣다 보면 늘어가는 테크 지식. 오케이. 안녕하세요 여러분, 주연입니다. 자, 제가 지난번에 갤럭시 워치 포 클래식 언박싱을 하면서 그 인바디 기능 시연해드리느라 저의 체성분이 방송을 타고 말았는데요. 네, 편집자분께 잘 가려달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여러분들이 정말 프레임 단위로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미 많은 분들이 저의 체성분을 보신 것 같아가지고 그냥 뭐 들킨 김에 얼마나 정확한지 갤럭시 워치 포로 잰 체성분과 직접 인바디 기계로 잰 체성분을 비교해 보려고 합니다. 아마 이거 궁금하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얼마나 정확할까? 저의 체성분을 다 그냥 오픈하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참 쉽지 않은 일인데 네, 그렇게 됐네요. 우선 대부분 인바디 기능, 인바디 기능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인바디는 사실 이 체성분 분석 기술과 기기를 보유하고 있는 업체 이름이고요. 너무 유명해지다 보니까 그냥 그런 기술, 그런 기능 자체를 인바디라고 부르게 된 것 같아요. 사실은 정확히는 갤럭시 워치 포에 들어간 체성분 분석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오늘 제가 비교할 거는 세 가지입니다. 갤럭시 워치 포로 권장하고 있는 자세, 이렇게 손을 뒤집어서 양팔을 겨드랑이를 떼고 중지와 약지를 갖다 대고 재는 이 방식 하나랑요. 실제 인바디에서 만든 인바디 기계로 이렇게 잡고 재는 방식, 그리고 세 번째로 발목에다가 워치를 감고 이렇게 똑같이 중지와 약지를 갖다 대서 재는 방식, 세 가지로 테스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다니고 있는 필라테스 센터에 직접 가봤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평소에 다니는 필라테스 센터에서
이 워치 포로 재는 체성분하고 직접 인바디 기계로 재는 거하고 어떻게 다른지 비교를 해보러 왔습니다.
오늘 일일 카메라맨으로 <laughs> 우리 선생님이 들고 계시고요. 정확하게 무게를 재야 되니까 얘는 좀 풀어놓고 해볼게요. 됐습니다! 과연 이거 봐, 이거 봐! 이십육 점 육 퍼센트 체지방률 보셨어요? 이거로 쟀을 때는 무슨 삼십 퍼센트가 나와가지고 <laughs> 제가 분명히 가려달라고 했는데 네, 편집자가 약간 한, 한두 프레임 빠뜨려가지고 많은 분들이 이미 다 보셨더라고요. 뭐 저희 편집자랑은 원만하게 대화로 잘 해결했고요. 이게 진짜 삼십 퍼센트가 얼마나 높은 거냐면요. 엄청 높은 거죠, 쌤.
그쵸?
아까 전에 저보고 돼지라고.
되지 않.
<laughs> 돼지라뇨? 한번 여기서 또 다시 워치로도 한번 재보겠습니다.
지금 체지방이 이거, 이거 봐요. 이십구 점 육 퍼센트나 나온다니까. 나를 아주 지방 덩어리. <laughs> 손목에 말고 발목에다가 차고 하면은 더 정확하다고 막 그러더라고요. 선생님, 웃고 싶으면 웃으세요. <laughs> 그러게 숨 죽여서.
참고 있어.
저도 지금 이 상황이 웃기니까. 해볼게요. 궁금하다면 해줘야지. 됐다. 어, 어, 뭐야, 진짜 달라.
진짜요?
아, 진짜.
잠깐만, 잠깐만.
이게 더 정확한 것 같은데? 발목에 하는 게? 사 퍼센트가 차이 나요.
어, 사 퍼센트가 차이 나는데?
네, 사 퍼센트면은 어느 정도 차이 나는 거예요?
발목에다 재고 해야겠다. 우리 맨 처음에 여기 왔을 때랑 저번에 바디 챌린지 사 퍼센트 정도 차이 나지 않았나?
그러니까 챌린지를 해서 뭔가 성과를 냈다 정도의 수준이죠, 사 퍼센트.
그쵸?
<laughs> 진짜 이거 약간 여러분 체지방률을 손목에 놓고 재고서는 좌절할 필요 없을 것 같아요. <laughs> 약간 오, 오늘 약간 용기를 얻었어요. 약간.
자, 이제 결과를 비교해 볼 차례인데요. 일단 워치로 잰 결과값은 삼성 헬스 앱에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삼성 헬스 앱에서 워치로 잰 것 두 가지와 인바디 기계로 잰 것 데이터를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할게요. 인바디는 또 이렇게 앱이 있어가지고 지난 측정값까지 다 볼 수 있더라고요. 자, 일단 체성분 데이터는 어디 가서 볼 수 있냐면요. 삼성 헬스 앱으로 들어가서 쭉 내려보시면 체중 여기 탭으로 들어가 보시면 결과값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난 결과값까지 다 기록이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날짜별로. 자, 그러면은 이날 측정한 값을 확인해 볼 건데요. 자, 일단 체지방률이 이십구 점 육 퍼센트라고 나왔는데 인바디 기계에는 이십육 점 육 퍼센트라고 나왔습니다. 이게 우리 필라테스 강사 선생님도 말씀하셨지만 삼 퍼센트 정도면은 굉장히 크게 차이가 나는 거거든요. 어느 정도냐면요. 제가 작년부터 체지방률을 계속 쟀을 때 저는 이제 뭐 체중을 삼 킬로그램, 삼 점 육 킬로그램 정도 감량하는 동안 체지방률 변화가 이 점 삼 퍼센트 정도 있었던 거죠. 근데 오차가 삼 퍼센트가 난다. 이거는 굉장히 크게 나는 거라고 그러더라고요. 확실히 깨달은 게 진짜로 차이가 있구나 싶더라고요. 그리고 골격근량도 한번 볼게요. 골격근량은 십육 점 구 킬로그램이라고 나왔는데 인바디 기계에서는 십팔 점 오 킬로그램으로 나왔죠. 이것도 역시 일 점 육 킬로그램 정도 차이가 나네요. 아, 이거 근데 좀 자극은 되겠다. 체지방률은 삼 퍼센트나 높게 나오고 골격근량은 일 점 육 킬로그램이나 빠지게 나오는 거니까 이걸로 계속 재면서 하면은 운동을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laughs> 어쨌거나 이런 차이가 있고요. 체지방량도 볼게요. 체지방량은 워치포에서는 십삼 점 구 킬로그램, 인바디에서는 십이 점 오 킬로그램으로 일 점 사 킬로그램이 더 높게 나왔습니다. 체지방량이. 이럴 수가. 심지어 기초대사량도 워치포에서는 천팔십오 킬로칼로리로 나왔는데 인바디에서는 천백십오 킬로칼로리로 나왔네요. 체수분도 역시 좀 낮게 나오고요. 네, 어쨌거나 상체를 중심으로 쟀을 때는 상당히 일정 부분 좀 정확하지 않다라는 걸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이번에는 그러면 발목에 차고 했을 때를 볼게요. 체지방률 이십오 점 칠 퍼센트. 체지, 어, 체지방률이 오히려 더 적게 나오네요. 어, 진짜로 이게 중심이 어디에 있느냐에 따라서 다른 것 같은데 어, 진짜로 발목에 차니까 이번엔 체지방률이 오히려 더 적게 나오네요. 체지방량은 어, 영 점 사 킬로그램 차이로 아주 약간의 차이가 납니다. 기초대사량은 어, 조금 더 높게 나오네요. 이게 사람마다 상체 쪽에 지방이 더 많으냐, 하체 쪽에 더 지방이 많으냐, 또 근육이 어느 쪽에 더 많으냐 이런 거에 따라서 워치를 어디에 차고 재느냐에 따라 결과가 조금씩 달라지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뭐 정확한 데이터라고 보는 것보다는 어느 정도 이렇게 비슷하게 나오겠구나라고 참고 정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여성분들은 상체에 좀 지방이 몰려있다 보니까 더 이렇게 손목에 차고 했을 때 지방률이 높게 나오고 근력량이 적게 나오고 이럴 수 있는데 남성분들은 오히려 더 비슷하게 나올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렇다면 왜 이렇게 차이가 나는 걸까요? 그 이유는 체성분 분석기의 원리를 파악하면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우리 몸의 칠십 퍼센트 정도는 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체성분 분석기는 상대적으로 수분이 많은 근육에는 전류가 잘 흐르고 상대적으로 수분이 적은 지방에는 전류가 잘 흐르지 않는다는 원리를 이용합니다. 인바디 기기의 금속 부분에서 인체의 미세 전류를 통과시킬 때 발생하는 저항값을 이용하여 인체의 체수분, 단백질, 지방 등을 측정하는데요. 이 저항값을 임피던스라고 합니다. 쉽게 말해 인체 내에 미세한 전류를 흘려보내 이 전류가 어느 부위에서 얼마나 잘 흐르느냐에 따라 체성분을 분석하는 겁니다. 인바디는 보통 인체의 구조적 특성을 이용해 양손과 양발에 각각의 전극을 배치해 총 여덟 개의 전극을 손에 쥐거나 밟도록 되어 있죠. 하지만 간혹 전극이 네 개뿐인 측정 장비도 있습니다. 바로 손에 쥐는 전극이 없는 체중계와 같은 형태의 기기의 경우 양발에만 각각 두 개의 전극을 부여해 총 네 개의 전극으로 하체 중심의 체성분을 분석합니다. 이런 경우에는 다소 정확성이 떨어질 수 있는데요. 그 이유는 하체를 중심으로 측정한 체성분을 기반으로 상체의 체성분을 추정하여 결과를 내기 때문입니다. 갤럭시 워치 포 시리즈의 체성분 분석 기능 역시 손의 전극만 활용하여 상체를 중심으로 체성분을 측정하기 때문에 그 결과값은 여덟 개의 전극으로 상체와 하체의 체성분을 모두 측정하는 인바디 측정기와는 차이가 날 수밖에 없는 것이죠. 또 상체를 기준으로 측정하기 때문에 비교적 상체에 지방이 많은 여성의 경우에는 체지방률이 더욱 높게 측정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갤럭시 워치 포 시리즈는 두 손가락을 두 개의 전극에 접지하여 상체를 중심으로 체성분을 분석하고 이를 바탕으로 하체의 체성분을 추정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것을 더욱 확실하게 해주는 대목이 바로 제가 갤럭시 워치 포를 손목에 차고 측정했을 때와 발목에 차고 측정했을 때 결과값의 차이인데요. 실제 인바디 기기로 측정했을 때보다 상체 중심의 결과값에서 체지방률이 훨씬 높고 하체 중심의 결과값에서 체지방률은 오히려 더 떨어지게 나오는 걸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반면 남성 피측정자의 경우 상체 중심의 결과값과 하체 중심의 결과값의 차이가 비교적 적습니다.
어쨌거나 <laughs> 제 그 체성분을 오픈해서 여러분께 이런 정보를 전해드렸는데요. 저는 정말 그냥 그 자체로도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워치 하나로 이렇게 체성분까지 분석할 수 있다는 게 너무너무 흥미롭고, 이제 건강에 좀 관심을 갖기 시작한 이후부터는 이렇게 바로바로 내 체성분을 확인할 수 있다는 점이 굉장한 장점인 것 같습니다. 우선 아직 지난 영상 안 보신 분들을 위해서 체성분 분석을 어떻게 하는지를 보여드리자면요. 이렇게 체성분 측정하는 화면에서 측정 버튼을 누르시고 현재 체중을 입력하시고 안내에 따라서 이렇게 올바른 위치에 중지와 약지를 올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움직이지도 말고 말도 하지 말고 이렇게 재면 되는데요. 네, 이렇게 앉아서 재니까 또 삼십 점 사 퍼센트가 나오네요. 참나. 하지만 이거는 진실의 숫자가 아닙니다, 여러분. <laughs> 어쨌거나 저도 이렇게 직접 테스트를 해보니까 재밌네요. 오늘 제가 뭐 체성분 다 까발린 김에 뭐 언젠가 갑자기 무슨 바디 챌린지를 하겠다며 뭐 이상한 컨텐츠 들고 올 수도 있는데 <laughs> 좀 부끄러웠지만 보시는 여러분이 즐거웠고 또 정확한 정보를 얻을 수 있었다면 그걸로 전 됐습니다. 영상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저는 그러면 다음번에 또 유용하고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궁금한 점들은 또 댓글로 남겨주세요. 안녕! 바이!
이제는 알아 밤새 다독이던 너의 작은 바람. 이제는 알아 자꾸 숨었던 숨기던 지난 날의 모든 꿈들 많이도 헤매었던 작게도 그려왔던.